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네이버에 보시면 고향만두 만들기 게임 아시나요? 네, 제가 네이버를 조금 검색하다 보니까 그 속재료, 재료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꿀팁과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그러면 네이버에 주니어 네이버에 들어와서 게임랜드 가주시고요. 네, 일단 여기다가 타이쿤 키우기로 들어가 주세요. 가시면 고향만두가 핫 이렇게 3이라고 떠요. 그럼 요거를 클릭 클릭 이렇게 되죠? 크게 보기를 해줄게요. 이 아저씨가 되게 귀여워. 자, 게임 시작! 먼저 만두속은 돼지고기, 두부, 양파, 그리고 양배추, 참기름. 저는 처음에는 막 계란도 넣고 막 많이 넣었었는데, 그리고 마늘, 그리고 대파 넣어주시면 되고, 만두, 소금, 밀가루랑 물만 해주세요. 네, 이 긴 달빵 모양은요, 구워주시는 게 좋고요. 또아리 모양은 이렇게 쪄주시는 게 좋고, 쭈구리 모양은 물만두처럼 물에 넣고 삶아주시면 좋아요. 저는 삶는 걸, 저는 군만두가 좋아서 긴발단 모양으로 해서 후라이팬에 구워줄게요. 자, 그럼 다음 걸로 고! 왕 박수 쭉쭉쭉. 그럼 여러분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좋은 좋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게임 콘텐츠를 했잖아요. 이것처럼 또 다른 원하는 콘텐츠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꼭 약속을 지켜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